제대로 된 남자를 만난 적이 없어요. 조금 만나다 보면 유부남이라는 걸 밝히고 어, 네, 다 속여요.
만날 때는 몰랐는데.
네, 섹파라고 하죠.
응, 응.
네, 그런 관계들만 유지가 되고 이래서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혼인관계증명서.
안 줬어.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안 줘?
안녕하세요.
그거 봐야 돼. 본인 봐야 돼.
저 보려고요.
성씨가 어떻게 돼? 왜 한숨이야?
<laughs> 어, 너무 답답해서.
보기도 전에 한숨이야? 음, 이게 지금 언니 어, 사주를 보니까
음,
안정감이 없고,
마음이 붕 떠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좀 산란하고 뭔가가 불안정하다.
음, 답답해요.
답답해. 내가 볼 때는 어, 인간의 운이 답답하고
응.
맞아요.
먹고 사는 거야. 까짓 거, 그지? 뭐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다 먹고
살잖아.
음,
한 살 한 살 이렇게 나이는 먹어가는데 어, 뭔가 모르게 인간의 운이 원활하지 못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치이고 당하고 이러다 보면
사람한테, 사람한테
네.
지치고 또 헛헛해지고 마음이 아, 누구를 믿고 사나 막 이런
이제 좀,
음, 맞아요.
자괴감도 들고 나한테 무슨 문제점이 있나.
응, 어, 그래?
그래서 왔어요. 내가 뭔가 행동을 잘못해서 이러는 건지 아니면 내 팔자가 <laughs> 이런 건지 몰라서.
뭔데?
어, 얘기를 해봐요.
아, 선생님 보기에도 제가 별로예요?
그런 게 어딨어. 사람이 별로인 사람이 어딨어.
아, 정말 제가 남자 복이 되게 없어요.
어, 안 그래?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난 적이 없어요. 그냥 조금 만나다 보면 그냥 <laughs> 유부남이라는 걸 밝히고 아니면 어, 네, 다 속여요.
만날 때는 몰랐는데.
어, 그래서 이게 점점 이게 하룻밤 <laughs> 용인가? 어, 저도 좋아서 만나는데 이게 자꾸 예, 섹파라고 하죠.
어, 어.
예, 그런 관계들만 유지가 되고 이래서 제가 인기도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 어우, 대부네.
음, 지금도 남자친구가 있긴 한데 한 달 정도 되긴 했는데 저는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고 싶어서
음.
그렇지.
결혼도 해야 되는 나이고 지금.
그리고 자꾸 이상한 놈들만 만나니까 조금 이렇게 정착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괜찮은 놈들에 대한 확신이 없다. 그래서 이번에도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혼인관계증명서.
음.
<laughs> 요즘은 떼보잖아요. 건강이랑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안 줬어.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안 줘?
자기가 당당하면 줘야지.
그래서 이 사람은 아직까지 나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안 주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근데 또 이게 왜 그러냐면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뭐야 너무 어, 앞서가네 라고 판단할 수도 있어.
그쵸. 음. 근데 지금 만나는 일곱 줄줄줄줄줄 다 이상한 놈, 이상한 놈, 이상한 놈.
아, 정말 다 똥 밟았다고. 어렸을 때 봤을 때 늦게 결혼해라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이제 사주를 가지고 이제 점사를 보러 올 때 그 왜 그런지가 궁금할 거잖아.
아, 근데 누구를 막론하고 내
너무 답답해요. 네.
진짜 언니 조금 전에 언니 말 맞다나? 내가 행동거지를 잘못하나? 아니면 팔자가 그런.
뭔가 언니는
음,
첫 번째 살이야, 살. 자궁살. 어, 요런 살이 있는 사람들이 거의 보면은 조금 남자 복들이 별로지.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나서 살아도 당사자 입장에서는 좋을 게 없어. 어디 가서 물어봐도 이 살 때문에 언니야가 조금 본의 아닌 피해를 많이 보고 산다라는 소리를 들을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예를 들어 딸 가진 부모들은 결혼을 할 때 궁합 뭐 보기 전에 뭐 자식의 사주가 거기에 자궁살이나 이런 거는 무조건 풀어가지고 시집을 보냈잖아요. 그리고 어디 가서 물어봐도 결혼을 늦게 하세요 이런, 이런 소리를 어릴 때부터.
음, 네.
들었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제 지금 나이가 늦은 나이잖아. 이제 늦은 나이인데 왜 지금까지 그럴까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또 우리가
남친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끊이질 않았다니까요, 남자는. 아,
바쁘기만 하고 실속이 없잖아. 결과물이라 하는 게 어, 뭔가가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 일, 이 년은 더 지나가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그럼 지금 남자도 아닐까요?
지금부터 이제 다져가야지. 또 결혼 정년기, 적정기라는 게 있어. 내 사람마다. 본인 같은 경우에는 일찍 시집가서 덕 볼 일은 없어요. 기회가 된다 하면 살을 푸세요, 차라리.
아니, 그래서 제가 일곱 번을 연속으로 그런 사람들을 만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혼자 생각을 해보면서 네 번째부터는 조금 다르게 음, 스킨십을 하려고 해도 조금 거부를 초반에는 하고, 왜냐면 저는 좋은 대로 솔직하게 처음엔 했어요. 그래서 아, 이래서 그런가? 이래서 쉽게 보이나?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그러다가 그러니까 또 그런 대로 떠나가고.
그게 왜 그래
왜냐면 왜 우리가 생김새를 가지고 이제 말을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신뢰가 돼.
되지만은
외형적인 부분을 또 안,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 보여지는 부분 자체가 조금 남자들한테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언니의 기준점이 좀 잘못됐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내가 연타로 일곱 번을 갖다가 뭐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범한다. 그러면 상대방이 나만 어, 나한테 이렇게 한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조금 문제가 있나? 라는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남자가 제대로 됐는지가 궁, 궁금했었어요. 그냥.
그 몇 살, 몇 살이야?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상한 사람은 아니야.
그쵸.
내가 봤을
때 이상한 사람은 아닌데 이거를 막 벌써부터 뭐 뭘 떼와라, 막 건강진단서를 떼와라, 뭐, 뭐 혹시라도 뭐 혼인신고가 돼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 막 이러면 벌써 시작도 하기 전에 부담감을 너무 느껴갖고 어떻게 사람이 살겠어? 이 사람이 뭐 종전에 만났던 사람들처럼 뭐, 어, 유부남이고 돌싱이고, 아 돌싱도 괜찮아 뭐 까짓 거 뭐.
소문나는 게 문제죠.
거짓말만 어, 거짓말만 안 한다 하면
네.
근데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뭐를 떼오라고 그랬는데 아직까지 안 떼다 줬다며.
네, 화를 내더라고요.
<laughs> 그게
뭐 자기가 구린 구석이 있어서 그렇다기보다는 어, 당황했다고 봐요. 나.
음,
나 같아도 당황하겠네. 남, 내가 남자를 만났는데 한 달 만에 어디 시집 갔다 온 여자일 수 있으니까 뭘 떼어봐 이러면 얼마나 기가 막 기분이 언짢아지는 거지. 본인이 못 믿는 것처럼 아, 이, 가 나를 못 믿나?
저 여자
이런 마음이 먼저 들 거 아니야. 그죠?
아, 진짜 답답해요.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답답한 마음은 알겠는데 우리가 뭐 급하다고 그래서 뭐 아무하고나 뭐 이렇게 할 수, 또 멀쩡한 사람을 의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고
어? 그리고 누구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언니가 왜 그런지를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 살만 풀은다 풀어놓으면 다 해결되는 문제도 아니고 살을 풀면서도 사람 보는 시각도 좀 넓히고 또 어, 뭐, 뭐 그런 게 있어야지.
그럼 그 살, 살이라는 건 어떻게 볼 수?
그럼 살풀이를 하는 거예요.
살, 어, 돈이 많이
살풀이 하는 건 간단하잖아요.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풀면 되는 거고.
일단 다가오는 사람들은 많으니까 그 중에서 제가 잘 걸러내고 이 살풀이라는 거에 대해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
어, 한번 해봐요. 해보시고 어, 이거는 진즉에 풀었어야 되는 살이야.
네.
왜 그러냐면 평생을 저는 뭐 싱글로 그냥 혼자 살고 싶습니다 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결혼을 해가 짝을 뭐 찾아서 가야 되잖아. 근데 이게 결혼을 해서도 문제가 돼요. 이런 살들은. 예를 들어서 남편이 뭐 단명에 간다든가 뭐 이런 불상사가 올 수도 있어요.
음, 살풀이 하고 그러면 이 사람이랑 일, 이 년 뒤에 운이 온다고 했으니까 한 이 년 정도 진득하게 만나고
그때 어, 얘를 어,
그럼 또 만나다 보면 저 사람이 이상한 행동을 한 벌써 알지.
결혼해서도 영향이 있다고 하니까 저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진짜 그래. 어, 결혼했.
그래서도 문제가 와요.
네네. 다음 감사해요, 너무. 네, 감사합니다.
음, 조심히 가세요.
네.